이때 지루성 피부염의 일종인 비듬, 그리고 말라세지아 모낭염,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게 생겼는데요. 마치 탈모인 것처럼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성분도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한 샴푸이니까요. 안녕하세요, 연선입니다. 저는 가을만 되면 두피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지더라고요. 여름 동안 습한 온도, 강한 자외선, 그리고 여름에 특히 좀 밝은 컬러로 컬러 체인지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손상이 많아진 두피에 갑작스럽게 날씨가 건조해지면서 머리카락이 퇴행기에 들어가면서 마치 탈모인 것처럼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더라고요. 저는 피부뿐만 아니라 두피도 건성이라서 유수분 밸런스가 깨져서 각질이 많이 생겨서 진짜 탈모로 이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베갯마채 머리카락이 좀 많이 떨어져 있거나 이렇게 가르마를 탔을 때 가르마가 좀 비워 보인다던가 청소를 할 때 머리카락이 너무 많이 나온다 하면은 바로 두피 관리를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두피를 쉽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샴푸를 바꿔주는 건데요. 제가 워낙 샴푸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샴푸에 대한 영상을 예전부터 찍으려고 고민을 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샴푸는 모발 관리를 해주는 트리트먼트보다 더 예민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어떤 제품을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까 고민이 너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르고 고르다 결정한 샴푸인데요. 이번 영상은 유료 광고 영상이지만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성분도 꼼꼼하게 따져보고 결정한 샴푸이니까요. 일단 제가 왜 이 샴푸를 골랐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성분인데요. 사람 피부에는 말라세지아라는 균이 있어요. 이 균은 지루성 피부염의 일종인 비듬이나 아토피, 건선의 원인이 되는 균인데요. 제가 예전에 잘 때 머리를 감고 말리지 않고 잠에 들어서 습해진 두피에 세균이 번식해서 탈모로 이어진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때 지루성 피부염의 일종인 비듬, 그리고 말라세지아 모낭염, 지루성 피부염 같은 게 생겼는데요. 이때 징크피리치온이라는 비듬이나 가려움에 좋은 두피 피부염, 지루성 피부염에 사용하면 좋은 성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징크피리치온 샴푸로 검색을 해서 찾아 쓰기도 했는데요. 트리플 S에는 식약청 허가 기준 1%의 징크피리치온이 함유되어 있어요. 그리고 비오텐, 덱스판테놀, 나이아신아마이드가 주 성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분을 쭉 살펴보니까 지루성 피부염을 달고 사는 지성 두피, 헤어 체인지를 자주 해서 민감해진 민감성 두피, 저처럼 유수분 밸런스가 깨진 건성 두피 모두 사용하기 좋은 샴푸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가성비입니다. 일반적인 샴푸에 비해 1350ml라는 엄청난 대용량인데요. 가격은 19,900원이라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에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샴푸는 효과를 보려면 좀 장기간 사용을 해봐야 하는데 1회 사용량을 5ml로 책정을 했을 때 270번을 사용할 수 있는 엄청난 대용량이에요. 제가 사용을 해봤을 때 적은 양으로도 거품이 풍성하게 나는 편이라서 1회 사용량이 다른 샴푸에 비해서 훨씬 적더라고요. 세 번째는 드럭스토어나 대형마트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예요. 제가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제품은 기왕이면 드럭스토어나 대형마트에 입점되어 있는지 확인을 한 번씩 하는데요. 제가 써보고 너무 좋아서 영상을 찍었지만 사람마다 피부 타입도 다 다르고 취향도 다 다르기 때문에 모든 분들이 저처럼 좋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직접 테스트를 해보실 수 있도록 드럭스토어나 마트에서 찾아볼 수 있는 제품들로 고르고 있어요. 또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시면은 30일 환불 정책이라고 샘플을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셔도 되기 때문에 좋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샴푸만 바꿔줘도 좋지만 두피 타입에 따라서 샴푸하는 방법을 조금 달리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지성 두피의 경우에는 항상 깨끗한 두피를 위해서 아침, 저녁으로 샴푸를 해주세요. 그리고 머리를 감은 후에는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완전 건조를 시켜주세요. 건성 두피의 경우에는 두피와 모발 모두 건조한 상태라서 수분 컨디셔너를 함께 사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피지 분비를 돕는 두피 마사지를 함께 샴푸할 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장시간 드라이기는 삼가해주세요. 민감성 두피는 가벼운 자극에도 굉장히 예민해질 수 있어서 너무 잦은 hairstyling은 피해주시고요. 습관적으로 두피를 긁거나 이렇게 만지는 행동도 삼가해주세요. 저는 건성 두피이지만요. 두피 상태에 따라서 항상 샴푸하는 방법도 달리해주고 있어요. 제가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하루 종일 분비된 피지와 각종 세균과 먼지가 많은 저녁에 샴푸를 해주세요. 샴푸 전 모발에 엉킴이 없도록 빗질을 해주세요. 두피와 모발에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충분히 적셔주세요. 모발 길이에 맞는 적정량의 샴푸를 사용해주세요. 트리플 S는 사각 패키지로 디자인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밑면이 넓고 손잡이 부분이 있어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해요. 제형은 약간 꾸덕꾸덕하면서 손바닥에 올렸을 때 흘러내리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인공향이 들어가지 않았다고 하는데 약간 은은한 꽃향기가 나고 멘톨의 시원한 느낌도 나는데요. 개인적으로 샴푸 후 남아있는 잔향이 굉장히 오래가서 좋더라고요. 특히 이런 정수리 냄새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한테 완전 강추합니다. 저는 두피 브러쉬가 있어서 두피 브러쉬를 사용해서 마사지를 해줬어요. 말랑말랑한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손가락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골고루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시원하더라고요.
샴푸 후 바로 씻어내기보다는 3분 정도 기다렸다가 헹궈주시면 거품에 노폐물이 붙어서 같이 떨어져 나가요. 기다리는 동안은 다른 샤워를 하다가 미온수로 거품을 충분히 헹궈주세요. 물기를 타월 드라이 할 때는요, 이렇게 탈탈탈 털지 마시고요. 꼭꼭 눌러서 모발에 손상이 없도록 해주세요. 머리가 기신 분들은 이렇게 톡톡톡 쳐주셔도 좋아요. 드라이는 두피 위주로 미지근한 바람과 찬바람을 번갈아 사용해서 뽀송뽀송하게 말려주세요. 이렇게 제가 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트리플에스 샴푸를 사용해본 느낌은 멘톨이 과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샴푸 후에 은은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쿨감이 두피가 굉장히 깨끗한 느낌? 개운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요즘 가을 햇빛이 정말 따가워서 저는 이런 피부도 햇빛에 닿으면 따끔따끔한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두피는 워낙 예민해서 항상 이맘때는 모자를 쓰고 나가는데 요즘은 열이 가장 많이 받을 두피가 오히려 요즘은 더 괜찮더라고요. 저는 원래 머리숱이 좀 많은 편이라서 시각적으로 이렇게 크게 느껴지는 변화가 많진 않았는데 이전보다 확실히 볼륨감이 좀 느껴지고요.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맡에 떨어져 있는 머리카락이 사라졌어요. 오늘은 샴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을 해서 가끔 중요성에 대해서 좀 잊어버릴 때도 있지만 염색이나 펌, hairstyling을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건강한 두피는 건강한 모발을 또 만들어주기 때문에요. 찰랑이는 이런 모발을 갖고 싶으신 분들은 매일 샴푸하실 때 조금씩 관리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이만 다음에 더 유용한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